학교 안 폭력은 인생 끝, 학교 밖 범죄는 리셋? 이 미친 구조를 해부한다심층분석. 여러분, 오늘은 댓글부터 읽고 시작합니다. 학교 안 폭력은 안 되고 학교 밖은 괜찮다는 건가요? 이 질문 하나에 지금 대한민국 교육, 사법, 입시 시스템이 모순이 전부 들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학폭 가해자 나쁘다, 소년범은 봐줘야 한다, 이런 이분법 싸움이면 제가 이 영상 안 만듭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설계됐고, 왜 사람들 분노가 터지고, 왜 정치가 이걸 건드리면 위험한지 끝까지 해부합니다. 1. 지금 구조부터 정확히 깔고 갑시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학교폭력 한 줄이면 학생부 기록 모든 대입 전형 반영 정시, 수시, 논술 전부 영향, 서면 사과도 탈락 가능. 반면 학교 밖 범죄로 소년법 보호 처분 받으면 전과 아님, 기록 비공개, 학생부 미기재, 입시에 아무 영향 없음. 여기서 부모들, 학생들, 교사들, 댓글러들 전부 동시에 드는 생각. 어? 이거 이상한데? 이 괴상한 구조가 생긴 진짜 이유. 이건 음모도 아니고 누가 몰래 꾸민 것도 아닙니다. 이유는 단 하나, 관리 주체가 다르기 때문. 학폭은 학교가 관리, 소년범은 국가사법 시스템이 관리. 학교는 교육 공동체 책임이라는 명분으로 학생부에 적고, 국가는 소년은 교화 대상이라는 원칙으로 기록을 봉인합니다. 각자 논리는 맞아요. 따로 보면 다 맞습니다. 문제는 이 두 제도가 입시에서 충돌했다는 것. 3. 정순신 사태 이후 판이 뒤집혔다. 2023년 정순신 사태 기억나시죠? 그 이후 정치권과 교육부가 한 말, 학폭? 이제 무조건 입시에 반영합니다. 여기서 제도는 냉정한 판단을 포기합니다. 처분 경중, 상황 맥락, 성장과정 다 필요 없어졌어요. 기록 있으면 분리, 교육이 아니라 행정 편의형 처벌이 된 겁니다. 4. 그래서 지금 어떤 메시지가 나가냐면, 이걸 학생들이 어떻게 해석할까요? 아주 단순합니다. 학교 안에서 사고 치면 인생 조진다. 차라리 학교 밖이 낫다. 이게 지금 제도가 무의식적으로 뿌리는 메시지입니다. 이거 교육입니까? 아니면 위험한 사회적 신호입니까? 5. 그럼 소년범 기록을 입시에 넣으면 해결되나? 여기서 분노한 여론이 외칩니다. 소년범도 입시에 반영해라. 자, 여기서 잠깐 멈춥니다. 의사로서, 어른으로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이건 답이 아닙니다. 왜냐? 1. 이중처벌 논란. 소년법 보호처분은 이미 국가처분입니다. 그걸 다시 입시에서 불이익 주면 사실상 처벌 2번입니다. 2. 재사회화 원칙 붕괴. 소년법의 핵심은 한 번의 잘못으로 인생 봉인하지 말자입니다. 이걸 깨면 소년사법 전체가 흔들립니다. 3. 포퓰리즘 폭탄. 이거 한번 열리면 다음은 뭐냐? 촉법소년 폐지, 기록 공개, 평생 낙인. 사회가 감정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6. 그럼 진짜 문제는 뭐냐? 정답 말합니다. 소년범이 너무 봐줘서가 아닙니다. 학폭 기록을 입시에 과도하게 쓰는 구조. 지금 학교는 교육기관이 아니라 인생 판결 법원이 돼버렸어요. 교사가 생활 지도자가 아니라 입시 검사가 된 겁니다. 7. 이 구조에서 가장 망가지는 사람들. 1. 가해자? 아닙니다. 2. 피해자? 부분적입니다. 가장 망가지는 건 성장 중인 보통 학생들. 실수해도 회복할 기회가 없습니다. 사과해도 반성해도 기록 한 줄이면 끝입니다. 이건 교화도 아니고 정의도 아닙니다. 8. 해외는 다를까? 솔직히 말하면 완벽한 나라는 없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하나. 입시는 최소한만 관여, 처벌은 사법이 담당, 교육은 교육이 담당. 지금 한국은 이 경계가 다 무너졌어요. 9. 그럼 대안은? 단기 처방 말고 구조 처방이 필요합니다. 학폭 처분 세분화, 경미 사안 입시 자동 연결 차단, 회복 프로그램 이수 시 기록 감경, 피해 회복 중심 전환, 가해자 낙인보다 피해자 회복을 제도 중심에, 입시는 입시답게, 대학은 교육기관이지 도덕 심판소가 아닙니다. 10. 이 문제를 가장 위험하게 만드는 것, 바로 이겁니다. 국민 감정이, 그러니까 감정으로 만든 제도는 항상 다음 세대를 망가뜨립니다. 분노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도는 차갑게 설계해야 합니다. 엔딩 총정리. 이 논쟁의 핵심은 학폭 vs 소년범이 아닙니다. 청소년을 어떻게 책임지게 할 것인가? 어디까지를 교육이 맡을 것인가? 입시가 인생 판결이 돼도 되는가? 이 질문입니다. 클로징. 여긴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 아이 인생을 분노 댓글로 설계하지 맙시다. 제도는 차분해야 하고 교육은 회복을 남겨야 합니다.